아니야. 형 인사하고 시작해야 돼.
오케이. 해.
하나, 둘, 셋. 아니, <laughs> 협조 좀 해주세요. 촬영하는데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님 뭐 다이어트 하는데 뭐 자꾸 이렇게 뭘 먹는 걸 갖고 오냐?
아, 근데 이게 와, 많이 빠졌어 지금.
너 그냥 삭발하려고 하는 거야? 잘 모르겠어.
제가 지금 이제 몸무게 목표 몸무게까지 한 2kg 안 되게 남았어요 지금.
응. 그래? 이거 먹으면 너 바로 돌아와.
예.
4085칼로리야 이거.
근데 오늘 또 이게 나와가지고 구했습니다.
아.
따따라. 어떻게 좀 비빔면 평소에 몇 개 드시나?
나 하나밖에 못 먹어.
그럼 실패인데?
너.
당신 아주 촬영에 협조를 안 하는 스타일이고.
<laughs> 나는 끝까지 얘기하고 상대방이 당황하는 걸 즐겨.
<laughs> 아, 너무 당황했다고.
어, <laughs>
아, 아니 진짜 평소에 비빔면 좀 자신 있나? 오늘?
나 자신 없어.
<laughs>
왜 나랑 찍으려는지 잘 모르겠고.
그 비호 멘트를 두 번 연속 치니까 재미가 없군.
<laughs> 아, 재미없단 말로 날 제대로 하게 하려는군.
<laughs>
<laughs> 평범하게 먹을 거면 2개 먹고, 와, 나 오늘 진짜 비빔면으로 범벅 돼보자 하면은 3개.
오, 그래서 오늘 원식이 형이랑 이거 8인분 푸드파이터 한번 10분 안에 해보겠습니다.
오늘 먹방 유튜버 일국님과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떵개떵님과 함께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자, 면 삶아서 왔고요.
나 근데 진짜 지금 확신이 들었어.
진짜?
나 이거 다 먹을 수 있어.
그리고 이거 비빔면 소스 넣고 틈새라면 소스 넣을게요.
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어.
오!
와, 미쳤다 이거는.
좀 매콤한디? 소스가? 빨간데?
요게 일단 그 비빔면 마지막에 뭐야, 그것도 같이 먹는 거 아니었어?
아니 이걸로 먹으면 어떡해. 아, 이거 같이 넣고 먹자.
나 여태 같이 먹었는데 그거?
그럼 먼저 먹을래?
아니야, 나 끝나고 먹어 보통.
아, 오케이.
너 먼저 먹어봐 일단.
오케이. 와, 이거 맛있겠어, 이거 보면은. 스톱 10분 하면 시작이라.
야, 그러니까 내가 작전 알려줄게.
작전? 또.
꾸준히 먹어야 되고 멈추면 안 돼.
네.
일단 먹는 걸. 멈춘 순간 뇌가 배부른다를 생각하기 시작해.
아, 오케이. 자, 할게요. 누르면 시작입니다. 준비, 시작. 시작.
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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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아, 형 10분이야?
아.
응? 맛있는데?
아, 존나 맛있다. 나 이거 니마랑 다 먹을 수 있어.
아, 맛있네.
아, 이건 진짜 사 먹을 만한데?
일반 비빔면이랑 맛이 다르다. 좀 더 참기름 향 나고.
맞아. 아, 이거 김을 넣기 잘했네.
김 안 넣었으면 화났어 이거.
그러니까. 그래, 만든 사람이 맛있으니까 김 넣으라 했겠지. 또 우리에게 삼겹살 있잖아.
핫소스 안 뿌리는 게 낫겠다. 아니, 블락소스.
그러니까.
간이 딱 맞아. 네 말이 맞았다.
여기 뿌렸으면 짤 수도 있어. 짤 뻔했다. 그냥 고기랑 번갈아가면서 먹어.
고기 벌써 먹었어?
응.
고기 포만감 차. 너희 컨텐츠 나한테 넘겨라.
아, 그래?
넌 지금 고기 벌써 먹은 거에서 자격이 없어.
아, 진짜? 야, 형 오늘 너무 든든하다.
나 지금 딱 말할게.
어.
5%.
진심?
지금 위장에 5% 찼어.
너무 든든한데? 내가 형을 본 이후로 오늘 제일 든든해.
<laughs> 씨발, 많이 먹는 걸로 든든한 것도 좋다. 오늘 5인분 간다.
형, 8분, 8분.
아, 시간이 좀 빠른데?
아, 형은 또 빨리 먹는 스타일은 아닌가? 아, 그래?
먹을 수 있는데 안 좋아해.
아, 빨리 먹는 거야?
막판에 또 근데 화이팅 해볼게.
오케이. 아, 근데 니 말 맛있네. 음.
유일하게 아쉬운 건
음.
우리 집에 정수기를 온수를 했는데
음. 맞아.
이게 온수를 거의 2리터를 받아야 되다 보니까 중간에 물이 미지근해지더라고.
맞아, 맞아. 뜨거운 물 좀 부었습니다, 그래서. 물 끓여가지고.
면이 좀 덜 익었어 약간.
음. 속도가 느려진 것 같은 기분 탓인가, 형?
아이, 뭔 족같은 소리야 진짜.
아, 그래?
아, 한 대 때린다.
음.
멈추면 안 돼.
음.
이제 속으로 배부르다 생각하고 있지.
형은 왜 멈춘 것 같지, 지금?
아니, 멘트 해야 되니까 프로페셔널하게.
음. 저 니 말 딱 말할게요. 지금 10%. 니 말 몇 프로야? 그러니까 개그치지 말고. 30%? 아니, 아까 5%라는데 2분도 안 돼서 30%?
면이 안에서 불어.
이거 항상 공통점이 뭔지 알아?
뭐 족밥인데?
초반 1, 2분 때, 야! 한 4, 5분 때. 아.
나 오늘 안 나오게 해볼게요.
음. 야, 괜찮아, 나 형. 이만 가져갈게.
아, 좋아. 든든하다.
음. 아, 근데 맛있다.
근데 그런 생각이 들어. 8, 8명이 먹으라고 만들었잖아. <laughs> 우리 왜 둘이서 먹어야 되는 거야?
그게 재밌는 거야, 형. 갑자기 불안하게 왜 그런 말을 하지?
문득, 문득.
아, 문득 그냥 떠올라서. 그냥 진짜 거의 다 먹었는데?
아니, 그건 뭐 금방 먹어.
나 형만 믿는다? 근데 나 괜찮아.
이거 철권처럼 해도 되나?
어떻게?
태그 매치 안 되지.
다현이 형?
둘이서만 먹으면 되잖아.
다현이 형 밥 안 먹었나? 다현이 형 니말 괜찮으면 태그 매치 해도 돼.
오늘 배부르게 먹고 딱 6분에 태그 매치 한번 해볼게.
아, 그래. 다현이 형 또 비빔면 좋아하지 않나?
자연이 개명한 거야. 원래 본명이 조비비였어.
아, 그래? 근데 형 5분 남았어.
아, 진짜. 이거는 히밥지도 와서 힘들어.
<laughs>
이거 히밥지도 와 빡센데요 할 것 같은데?
왜 자꾸 그런 말을 하냐고.
그냥 떠오르는 말들, 머릿속에 있는 말들 하는 게 유튜브 아니야?
맞아, 맞아. 형, 슬슬 태그 매치 할까? 형 빨리 불러와.
다현아, 이거 한번 도와줄 수 있어?
다현이 형!
해보자, 해보자. 야, 내가 딱 먹을 만큼 가져올게.
아니, 나 형.
내가 4분 동안.
오케이. 아니, 일단.
응. 야, 근데 바닥이 보여 지금.
그러니까, 아니, 바닥 보여, 지금.
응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응.
자, 지금. 뭐야. 6분 30초 지나고 있습니다.
아니, 1분 쉬는 것 같다 너.
아니야, 아니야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응.
와.
아, 이 소리가 나오네 진짜.
그러니까 이게 초반에는, 개 쉬운데?
응.
해놓고, 4, 5분 때 지나면, 아, 슬슬 이게 나와.
응. 응.
근데 여러분 진짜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.
응.
아, 맛있어.
나 이거 조그만 거 나도 사 먹을 생각 있어. 니 말고.
아, 그래?
응, 개맛있는데 이거? 너 조만간 광고 들어오겠다.
광고주분들 연락주세요. 저 이거 시리즈 나올 때마다 하고 있거든요?
야, 너가 이만큼 다 먹을 수 있어?
이거를?
응. 아니, 그럼 아니 들고 가서 먹으라고. 그게 빠르니까.
아, 들고 와서.
응, 2분 30초 남았으니까. 근데 이 정도면 나 많이 하급이야 지금?
어?
많이 못 먹었다. 꼴찌는 아니지 지금.
형, 근데 형 정도면 잘 먹는 편이긴 해.
응.
와, 도대체 어떻게 먹고 있냐? 면 똑같이 이 정도 양이었어?
응. 근데 진짜 그때 도징이랑 오모리랑 어떻게 먹었지?
와, 말도 안 되는데 이거? 다 못 먹었지 솔직히.
다 먹었어.
진짜로?
국물 빼고 면만. 형, 2분. 이맛 가져갈게.
응, 응, 응.
이맛 가져갈게.
아, 좋다, 좋다.
야, 속도가 많이 느려졌네, 이 형이 지금.
응, 응, 응. 야, 내가 이거 이만큼 처리할게.
오케이.
응, 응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 정도면 인삼 했어. 인당 3인분은 확실히.
그러니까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이제.
응. 와, 이거 진짜 거의 다 했다.
진짜 거의 다 했다.
한 입만 찬스 이런 거 없지?
아니, 마실 수 있어.
응, 진짜?
어.
한 입만.
<laughs> 아, 나한테 한 거였어? 다현이 형이 아니라? 형 1분.
응.
지금 9분 지나고 있습니다, 지금.
응.
왜 쉬고 있지? <laughs> 당신?
니도 쉬고 있잖아, 씨발. 내가 확실히 이건 얘기했어. 내가 너보다 많이 먹어서.
어. 아, 그런가?
응.
아니야, 내가 많이 먹었어.
내가 진짜 많이 먹었고.
어.
여러분들 무식하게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
어.
여러분 보시는 분들도 너무 힘들어 보인다, 그만 먹었으면 좋겠다라 생각하실 거야.
어우, 뜨거워.
실패하면 삭발벌칙 맞죠?
이거 누가 덜 먹었나 측정해가지고 내가 당신이거든?
응. 니마이 뜰래?
아, 니마이 안 싫어.
진짜로 뜰래? 니마이는 지금 자꾸 니마이 니마이 거리시는 유튜브 시청자들 모르시는데.
<laughs> 니마이는 진심 제가 띄워드릴 거예요, 위에다가.
아, 그래요?
예. 자, 10초, 형, 10초! 10초! 빨리!
음.
형, 10초! 어! 아. 자, 10분 끝났습니다. 자, 일단 깔끔하게 실패했고요. 우리가 지금 남은 게 한 2.5인분 정도 남았나? 그죠? 예.
먹을 수 있을 만큼 먹는 것이 여러분들.
사실 우리가 오늘 그 교훈을 주려고 이렇게 한 거니까 뭐든지 많이 먹으면 좋은 게 아니다.
아, 맞아, 맞아.
제가 솔직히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 위가 좀 많이 줄었어요, 사실. 형도 살이 좀 빠졌잖아.
나도 좀 다이어트 중이야.
그니까
나도 전성기 김원식이었으면 나 여기 그냥 이렇게 먹어.
난 지금 그릇까지 씹어 먹었어 지금.
그러지 마.
에.
응.
형 고생했어요. 치워요. 저는 갈게요.
개지랄 유튜브 엔딩 하지 말고
<laughs>
치우자.
실패.
아, 못 먹어, 못 먹어.
<laughs>